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MBN골드 김태윤 매니저입니다. 오늘 또 시장이 어려워도 나름대로 또 두 종목이 목표가 터치를 했습니다. 먼저 리뷰 간단하게 도와드리고 그리고 나서 시장에 대한 이야기 간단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 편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성에너지 리뷰부터 할게요. 차트 한번 보여주시면은 대성에너지, 저는 이제 시장을 4월 달은 좀 쉬어갈 것이다 라는 관점하에서 최근에 제가 편입했던 종목들 보면은 대부분이 다 시장의 지수의 움직임이 약간은 무관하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이 좀 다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뭐 대성에너지 뭐 천연가스 관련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천연가스 관련해서 선물 가격은 뭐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이런 대성에너지나 아니면 이런 뭐 GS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는 거는 지금 시장에서 뭐 성장주나 그런 종목들 매매할 게 좀 없고요. 그리고 시장 자체가 다시 한번 또 하방으로 조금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수하고 좀 반대로 움직일 수 있는 헤지 테마에 대한 관심도가 좀 증가되면서 이 트레이딩성 자금들이 좀 쏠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이 종목을 저희가 이제 뭐 펀더멘탈 쪽으로 접근할 종목은 아니고요. 뭐 아직까지 추세 자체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뭐 이런 중앙에너비스 뭐 장중에 뭐 상한가 터치하기도 했었고, 뭐 지금 전반적으로 원자재 관련된 종목들이 헤지 테마로서 지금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에 중국의 경기가 살아나고 있고요. 또 미국 경기가 좋다라는 부분들이 지금 뭐 금리에 대한 상승, 그리고 조기 금리에 대한 인하감이, 기대감이 뒤쪽으로 약간 후퇴가 되면서 미국장이 지난밤에도 연준 위원들의 약간의 다소 매파적인 발언에 장중에 또 어떻게 보면 낙폭을 갑자기 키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주목을 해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은, 보통 매파적인 발언이 나오면 이 미국의 국채금리가 올라가야 되는데 어제 오히려 국채금리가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 뜻은 제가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주식시장에서 이 채권시장으로 조금 약간 수급의 이동이 좀 진행되고 있지 않나. 그렇기 때문에 채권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금리가 하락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 주식시장은 우선은 4월 달이나 5월 달 정도는 상방은 좀 제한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신에 오히려 이제 반도체 같은 종목들은 오히려 낙폭을 조금 키웠을 때, 조정폭이 깊어졌을 때 그때부터 저도 이제 생쇼 포트에다가 편입을 할 거고요. 아직까지는 이제 원자재나 아니면 4월 달에 있을 모멘텀에 부합하는 그런 종목들을 계속해서 이번에 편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 상황에서는 굳이 전략 매도할 상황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리뷰할 종목은 인터플렉스라는 기업입니다. 뭐 인터플렉스 어제 급등이 나와가지고 또 1차 목표가 터치가 된 상황이고요. 자, 오늘은 이제 3%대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전체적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가가 부담이 없는 자리에서 편입을 하면은 시장이 흔들려도 잠재적으로 약간 심리적으로 견딜 수가 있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2분기에 갤럭시 링과 관련된 또 모멘텀이 좀 살아있고요. 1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들도 또 나름대로 양호한 실적이 예상이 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어닝 시즌에 들어가게 된다면은 이왕이면 제가 지난주에도 뭐 글로벌 텍스프리나 뭐 VT 이런 종목들을 이제 리셋되기 전에 편입을 했었던 이유도 결국에 어닝 시즌에 대비를 하자. 그러니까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랐던 기업들은 이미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됐고요. 이미 눈높이가 이렇게 높아졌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가지 못하는 이유는 뭐 제가 봤었을 때는 이미 뭐 시장 컨센보다 상회했다라고는 하지만 이미 시장에서는 컨센을 상회할 것이다라고 예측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게 저는 컨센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이런 부분들 어떻게 보면 재료 소멸까지는 아니겠지만 전체적으로 단기적으로는 뭔가 기대할 수 있는 기대 요인들이 조금씩 좀 사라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인터플렉스 같은 경우에도 뭐 실적에 대한 부분들과 주가의 위치가 아직까지도 부담스럽지 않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좀 버틸 여력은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2차 목표가 계속해서 체결되는지 좀 볼 거고요. 제가 이번 달 투자 전략은 현재 제가 이번 달 포트 모든 이 매매 현황표를 제가 엑셀로 또 다시 한번 어제에 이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료 한번 보여주시면은 <clears throat> 제가 뭐 이번 달 투자 전략에 대한 부분들, 저의 인사이트에 대한 부분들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이게 이제 제가 10시 44분 정도에 캡처를 한 화면입니다. T로보틱스도 다시 오늘 장중에 또 급등을 하면서 이 종목도 플러스 전환하기도 했었고요. 흥아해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시장을 약간은 아직까지는 조금은 보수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개별 종목 장세에 좀 대응을 하자라는 관점에서 어제 편입을 했었습니다. 근데 흥구석유가 오늘 또 초반에 급등을 하면서 편입 가격 대비해서 48%까지 급등을 했었고, 이구산업은 아직까지 2차 목표가 달성을 안 했습니다. 오늘 장중에 이제 5,850원까지 가면서 제가 2차 목표가가 5,950원이거든요. 그래서 100원 차이로 아직까지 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만 여기서 주목을 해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 제가 이번 달 편입했던 종목들의 특징은 결국에 원자재 관련된 종목들과 그리고 VT 같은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과 이 감사보고서 시즌에 대한 이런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들이 해소돼서 이 부분에 대한 포인트, 그리고 인터플렉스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 실적, 고점 대비 과대낙폭주, 그리고 갤럭시 링이라는 2분기에 모멘텀 붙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좀 이슈들이 맞물리는 종목들을 많이 편입을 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어제는 좋았습니다만 그동안 4월달 들어서 시장이 상당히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안정적으로 제일 많이 빠진 게 지금 2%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두 종목도 장중에 지금 플러스가 됐다가 말았다 됐다 말았다 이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4월달 분위기 올라오고 있고요. 제가 어제 공개방송에서 딱 원전을 이제 시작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어제 유일하게 이제 트레이딩하기 좋은 종목으로 한 가지 딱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 우진엔텍이었습니다. 우진엔텍 오늘 지금 20% 이상 급등이 나와주고 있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저는 4월달 모멘텀 플레이에 집중을 하는 종목을 편입을 할 거고, 주가 우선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도 눌림목 매매를 좋아하거든요. 예, 더 이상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워낙 앞에서 말씀을 잘 해주셔가지고 그런 분들께 적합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오늘의 종목 편입을 하도록 <clears throat> 하겠습니다. 현재가는 1,544원이고요. 예, 종목명은 우리기술이라는 기업입니다. 말 그대로 원전 관련주고요. 원전 관련주이면서 방산주로도 구분될 수 있는, 분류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실적이 뭐 예를 들어서 실적 시즌이 돌입을 하거나 아니면 전반적으로 약간 지수가 쉬어갈 때는 우리가 보통 이 방산주나 아니면은 또 원전주 같은 경우에는 제11차 정기본이 이번 달 중으로 발표될 것이다라는 또 전망이 된다라는 기사가 또 어제 나왔습니다. 뭐 총선 이후에 될 가능성이 좀 높겠지만 결국에 제가 4월달, 5월달은 원전과 관련해서 모멘텀이 계속해서 연달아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체코의 이 수주에 대한 우선 협상자 대상 선정이 뭐 다음 달이나 뭐 늦어도 뭐 6월달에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번에 제11차 정기본 관련해 가지고는 결국에는 이 원전, 신규 원전 건설에 대한 이야기와 이번에 처음으로 SMR 쪽 관련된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바라봤었을 때는 결국에는 주가의 위치, 제가 차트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주가 위치가 부담스럽지 않은 종목들이 오히려 지금 시장에서는 조금 더 시장 흐름보다는 수익률보다는 좀 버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건 주봉 차트입니다. 이제 최근에 한번 거래량이 한번 터졌다가 나름대로 N자형 패턴을 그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지금부터라도 오히려 좀 트레이딩을 해도 나쁘지 않은 부담스러운 위치에 없다, 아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원전 제어 계측 장비 쪽 관련해서요. 그게 이제 원전 쪽 관련해서 또 핵심 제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 대부분의 가동 중인 원전에 이 부분을 대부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K방산이 또 어떤 이야기들이 나와주고 있냐면 유럽에서 또 잭팟이 터졌다. 뭐 루마니아의 5조 수출 임박 이런 내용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 동사의 자회사 같은 경우에 우리 DS라는 회사가 이 현대로템의 신형 장갑차 또 적용되는 휠 및 런플랫을 또 개발 중이다. 이런 이야기들 나와주고 있고요. 이미 이 자회사 100% 자회사입니다. 지분 갖고 있는 자회사인데 이 현대로템의 이제 휠이나 런플랫을 독점을 공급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방산주로도 우리가 주목을 해보자. 이런 여러 가지 좀 이 방산과 원전이 같이 엮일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 뭐 자료 뭐 간단하게만 보여드리고 추가적인 가격 전략은 질문 받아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실적에 대한 부분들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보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닝 시즌에 들어가면은 이전에 자동차 섹터들이 상대적으로 버텼던 것도 또는 뭐 화장품 관련된 기업들이 최근에 버티는 것도 결국에는 어닝 시즌에 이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뭐 HBM 관련된 종목 좋습니다. 저도 당연히 길게 봤었을 땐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워낙 이 사이클이라는 게 좀 있습니다. 이 주식시장에서도 약간 단기적으로 부담이 된다면은 그 다음 사이클을 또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뭐 VT도 그렇고 글로벌 텍스프리나 아니면은 뭐 실리콘투 이런 화장품이나 미용 쪽 관련된 종목을 편입했던 것도 결국 시장의 흐름 자체가 그쪽으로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선점을 했던 거고요. 그래서 원전도 제가 공개방송 어제 좀 되게 안타까운 게 뭐냐면 공개방송 꼭 조회수가 낮으면은 그 종목이 상당히 급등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제 공개방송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우진엔텍이 지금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후속주들이 지금 따라가는 형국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종목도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까지도 어떻게 보면 실적과 영업이익률 자체도 계속해서 개선되는 상당히 좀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포인트 잡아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원전 관련된 모멘텀 앞으로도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다음 자료 볼게요.
자, 그래서 결국엔 이 이슈가 어제 슬슬 원전주에 대한 시동을 걸어줬습니다. 원래 11차 정기본 같은 경우에는 올해 초에 좀 발표될 것으로 좀 기대를 했었지만 이게 약간 미루고 미뤄지고 미뤄지다가 총선 이후에 될 것이다. 이런 내용들이 지금 시장에서 좀 눈높이가 발생을 했던 거고요. 대신에 다시 한번 제11차 정기본이 이달 공개된다. 근데 이번에 SMR도 처음으로 반영된다. 이런 내용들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자, 다음 자료 볼게요. 자, 여기까지고요. 자, 그럼 질문 받아보고 추가적인 가격 전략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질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이 우리 기술은 뭐 과거부터도 아까 우진에텍 얘기도 해주셨지만은 대표적인 이제 원전 관련 종목인데 지금 그 뭐 일진파워라든지 한전기술 이런 종목들의 차트를 보면 바닥은 참 잘 만들어놨어요. 근데 이제 아직 거래가 실리거나 이제 이렇게 가지는 않고 모양만 만들어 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체코 원전 수주와 연관되어 있는 그런 뭔가 이슈나 모멘텀이 발생을 해야 본격적으로 갈 것 같은데 예상 시점은 뭐 아까 말씀드린 정부의 그 정책 발표 시점으로 봐야 되는지 아니면 체코 우선협상자 이후에 뭐 예를 들면 체코의 우선협상자로 이제 그 되게 되면 그 이후에 많은 뉴스들이 쏟아져 나오니까 그때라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원전주는 뭐 단기적인 관점에서 그러니까 약간 짧게 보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번에 제11차 정기본 쪽으로 잡는 게 맞고요. 만약에 나는 조금 더 길게 보겠다라고 한다면 우선은 체코 우선 협상자 선정 그 이슈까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원전 수주의 규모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과거에 우리나라 어떻게 보면 최근에 수주받았던 원전 같은 경우에는 그 아랍에미레이트에 들어간 이 바라카 원전이 약간 20조 정도의 규모라고 합니다. 근데 이번에 체코가 기존의 1기에서 4기로 증가를 시키면서 지금 규모 자체가 30조까지 늘어난 케이스이기 때문에 결국에 이번에 만약에 체코 수주의 우선 협상자 대상이 선정이 된다면 그 파급력은 확실히 조금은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원전주는 조금은 바라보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격 전략 말씀드릴게요. 자, 가격 전략은 우선은 저는 전고점 돌파한다라는 가정하에 1차 목표가는 1,595원, 그리고 2차 목표가는 1,850원, 그리고 손절가는 1,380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